지난 줄거리. 렌과 일행들의 앞에 나타난 것은 제이드의 육체와 공간 전이의 능력을 빼앗은 마족 기자룸이었다. 사람들의 육체를 마인에게 넘겨주고 로드스트를 손에 넣은 기자룸은 암살자 길드의 육체를 마인의 또 다른 수용소로 삼으려 했던 것이다. 암살자 길드의 위기를 간신히 넘긴 로이드는 기자룸과 마주하게 된다. 차회 줄거리. 로이드가 기자룸과 치열한 공방을 벌이는 가운데 암살자 길드의 앞마당에 마인 무리가 다가온다. 로이드가 전수한 술법으로 능력을 조종할 수 있게 된 암살자 길드는 각자의 능력을 구사하며 대항하지만 마인들의 막강한 힘에 의해 서서히 궁지에 몰리게 되는데, 제10화 실파의 검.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로이드가 기자룸과 대치하는 상황에 마인 무리가 암살자 길드까지 다가오게 되네요. 길드는 로이드가 전수해준 술법을 구사하며 대항해보지만 마인들의 막강한 힘에 서서히 궁지로 몰리게 되는데, 과연 로이드와 기자룸의 대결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암살자 길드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